안녕하세요. 오늘은 재자재자 재재들의 카운트이에요. 시작해볼까요? Let's go!
오늘은 뭘 만들 건가요?
크리스탈 사파리 세이버 만들 거예요.
이 친구들이 크리스탈 사파리 세이버인가요?
네.
그럼 한번 만들어 줄 수 있나요?
네.
로보트로 변신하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얘네 이름은 뭐예요?
타올라예요.
뭐라고요?
타올라예요.
타올라요?
네.
얘는요?
스타벌이요. 스타벌.
스타번.
응.
얘는 뭐예요?
드렁키.
네?
드렁키.
드렁키?
네.
맞아요? 얘는 뭐예요?
포크하이.
포크하이?
네.
얘는 뭐예요?
타이거보.
타이거봉?
네.
맞아요?
네.
진짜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로보트로 변신해 주세요.
네.
걔는 누구라고 했지요?
드렁키.
드렁키요? 아, 알겠어요. 다 분리시켜 주는 거예요?
네. 이 색을
그 세 개를 분리하는 거예요? 그건 뭐가 되는 거예요?
발이요.
아, 거기는 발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뒤였는데 여기는 앞에.
아, 이제 거기가 앞이 되는 거예요? 우와.
손을 꺼내주세요.
아, 손을 꺼내는 거예요?
네. 얘는 케이카스 왈키가드보다 엄청 슈퍼 패트론이 엄청 크고 사파리세이버는 조금 작아요.
아, 사파리 세이버는 조금 작은 친구예요?
네.
그렇구나. 방금 뭐가 나온 것 같은데 뭐가 나왔죠?
얼굴.
아, 얼굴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모기들을 합체해줄 거예요.
아, 그 친구들이 이제 합체하는 거예요?
이렇게 곰 얼굴을 열어주세요.
아, 그렇게 곰 얼굴을 열어주면 되나요?
밑에 하얀색을 이렇게 또 열어주세요.
아, 밑에 하얀색도 그렇게 열어서,
그 다음에 다시 닫아주세요.
아, 그렇게 다시 닫으면 돼요? 오.
노란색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세요.
아, 노란색 부분은 그렇게 열어요?
네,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세요.
아, 밑에 부분을 여는 거예요?
이 바구니 같은 거를 이렇게 열어줘.
아, 그걸 다시 올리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와, 팔 옆에다가 조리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거 보내라는 손에 끼우는 게 아니야. 여기 이렇게 끼우는 게 아니야. 여기.
어디요?
여기. 친구들이 앞에 있으니까 여기 친구들 있어. 부지스.
잘 안 되나요?
네.
어떡하죠?
여기.
아, 거기 꽂는 거였어요?
네.
옆에다 꽂는 거네요.
이거 에로는 그래서
아, 이제 그게 손에 들어가는 거예요? 재율아. 재율이가 너무 잘해서 누나가 구경하러 왔나 봐요. 자, 다시 앉아서 조립해주세요. 오! 재희야, 재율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이따 만질까요? 다 하고 나서. 자, 앉아서 재희는 옆에서 구경할 건가요? 자, 재율이 하세요.
그 다음에 포크아이를 할 거예요.
아, 포크아이예요?
예?
포크아이는 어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여기 부분은
그 친구가 팔이 되는 거예요? 다리가 되는 거예요?
다리는 아니고 얼굴이 돼.
아, 얼굴이 되는 거예요? 와.
그다음에 부분을 이렇게 열어서 꼬리.
아, 그렇게 열어서 꼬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아빠 이거 조금만 옆으로 치워놓을게요.
그다음에 이 날개를 열어. 그다음에 이 턱 부분이 이렇게
아, 날개를 열고, 그렇게, 오, 독수리예요?
네.
우와.
독수리 갑옷이에요.
아, 이 친구는 그러면
무지개도 해주세요.
다리가 되는 거야? 팔이 되는 거야?
얘는 독수리 갑옷이라서 친구들
응. 응. 네?
밑에 놔두라 아빠.
아, 친구들은 밑에 놔둔다고요? 여기 놔두면 돼요. 여기 이렇게 딱 놔둬주세요.
응. 그 다음에 타원을 할 거예요.
네. 아, 스타버는 어떤 친구가 되는 거예요?
도깨비요.
아, 도깨비가 되는 거예요?
네.
도깨비요?
얘는 원래 트리케라톱스였는데 도깨비 같이 생겼어요.
네. 아, 원래는 트리케라톱스였는데 도깨비로 변신하는 거예요?
네. 원래는
네.
트리케라톱스였는데 이렇게
네.
은색 같은 열
재율아, 혼자서 조립하지 말고 조금만 보여주면서 해주세요. 그치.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잘 안 돼?
네.
어디가 잘 안 돼요? 아빠 좀 도와줘야 되나요? 아, 그거 빼줄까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이 팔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다리를 이렇게 해서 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스톱 완성.
와, 이 친구는 강아지인가요?
아니요.
그럼 뭐예요?
트리케라톱스.
아, 트리케라톱스예요?
네.
알겠습니다.
강아지가 아니라 트리케라톱스는 공룡이에요, 공룡.
알겠습니다. 와, 이제 독수리랑 트리케라톱스가 완성이 되었네요. 뭐가 아빠가 이렇게 딱 안 움직이게 딱 잡아놓을게요.
이 꼬리도 이렇게 그래서 꼬리는 여기
아, 꼬리도 있었어요? 아, 꼬리도 그렇게 펼쳐주는 거예요?
뭐 이게 자꾸 이렇게 자꾸 움직여.
상자가 자꾸 움직여요?
네.
아, 아빠가 이거는 고정해 줄게요. 그렇지? 됐다. 이제 독수리 만들었고, 트리케라톱스 만들었고, 걔는 누구예요?
털하고 찢어졌잖아요. 타월
걔는 뭘로 변신하는 거예요?
늑대.
아, 늑대로 변신하는 거예요?
네. 늑대는 원래
네.
남색인데 카봇은 원래 초록색으로 났어요.
아, 원래는 남색인데 초록색으로, 크리스탈 사파리 세이버에서는 초록색으로 나와요?
네. 네. 그리고 그냥 해도 초록색으로 나와요.
아, 진짜요?
네. 그냥 사파세보도 초록색이 나와요. 이렇게
제이야, 재율이 하는데 비켜주세요.
싫어. 이거 누나 좁아.
옳지? 와, 독수리도 만들었고, 늑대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트리케라톱스도 만들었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 남은 친구가 있나요, 혹시?
네.
와, 누가 남았어요? 재율아, 저쪽으로 가서 해주세요.
타이거봉이 이렇게 꼬리를 얼굴도 이렇게 꺼내주세요.
걔는 누구죠?
타이거봉.
타이거 붐.
네. 이름이 너무 이상해서.
걔는 뭘로 변신하는 거예요?
호랑이.
아, 호랑이로 변신하는 거예요?
호랑이. 네. 여기 발톱이
아, 거기 발톱이 있는 거야.
있고, 여기
어떻게 변신하는지 보여주면서 해주세요, 재율아. 그렇지. 하나를 빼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먼저 여기서 이렇게.
거기서 뭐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제 발을 다 뺐네요. 맞죠? 우와. 우리 친구들이 다 완성됐네요. 맞지, 재율아? 우와, 김재율 멋지다. 재율아, 이거랑 같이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자, 멋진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김재율, 카봇 대장 김재율. 오케이, 됐어요. 이제 이 친구들을 합체시켜줄까요?
네.
오케이, 합체시켜주세요.
먼저 드렁킹 할 거예요.
네. 네네.
드렁킹.
드렁키.
응. 드렁킹은 이 방패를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빼주고, 그다음에
방패를 빼서 어떻게 해야 되죠?
이렇게 닫아.
아, 닫아줘요, 다시.
이것도 다시 닫아.
아, 그것도 다시 닫고.
네. 얘네들을 합체.
와, 이제 가슴에다 붙이는 거예요?
네. 이거는 이렇게 열어서 돌려서 이렇게.
아, 머리를 열어서 돌려서, 아, 다른 머리를 꺼내는 거예요?
네.
빨간색 머리를 꺼냈네요.
이번엔 빨간색 머리. 잠깐만. 네.
카메라에서 없어지면 안 되는데.
이게 갑자기 자꾸 넘어져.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은 누구를 변신시키나요?
얘가 자꾸 저절로 넘어진대.
아, 그 애가 자꾸 저절로 넘어져서 그래요? 뭐가 자꾸 지금 바뀌고 있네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해서 등 뒤로 붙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아, 빨간색을 옆에서 이렇게 딸깍하고 올려주네요. 오케이. 그렇게 하면 이제 다른 친구들이 붙을 준비가 완료된 건가요?
이렇게 해서 바닥
아, 바닥에 놔둘 거예요, 그 친구는.
팔다리가 제 부분을 자동차 변신하고 그 다음에 팔과 다리를 변신할 거예요.
아, 팔, 다리가 되는 친구들을 자동차로 변신한 다음에 팔에 붙일 거예요?
네. 네. 네.
네, 한번 해주세요.
먼저
다리를 그렇게 접어주는 거야?
이렇게 접어주고 이 꼬리도 이렇게 해주고 얼굴도 이렇게
네. 와, 진짜 빨리 자동차로 변신할 수 있네요, 이 친구들은. 오케이.
그 다음에 합체모드 다시 변신해요.
합체 모드로 변신하는 게 있어요?
네.
보여주세요. 아, 거기서 뭐 손을 꺼내요?
네.
오. 그 다음. 거기서 뭐, 얼굴 같은 게 나오네요. 맞죠?
얼굴이에요.
아, 얼굴이에요? 아, 그렇게 되면 팔 모양이 나왔네요.
몸, 이제
요, 멋진데.
합체,
자, 합체. 왼쪽 팔에다가 합체.
합체,
힘이 부족한가요?
그런데, 네, 힘이 너무, 네,
아빠가 도와줄까요? 가지고 오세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합체. 재율이도 같이 손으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됐다.
힘 합쳐졌다!
자, 우리 힘을 합쳐서 했다. 자, 그 다음 이제 뭘 해야 되죠?
호랑이요.
아, 이제 호랑이 하는 거예요.
네, 호랑이를 접어서 또 접어서, 네, 이렇게 꼽았어요.
네. 아, 그렇게 꼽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똑같이
오.
이 꼬리도 이렇게 나오고,
꼬리도 닫고, 그 다음 발도 접어서,
이 접어주고, 이렇게,
그렇게 접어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반바퀴를 돌려서 딸깍.
이렇게 빼고, 아이고,
그럼 이제 팔 모습이 나온 것 같은데요? 아, 자동차네요?
자동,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로보트 모드로
아, 로보트 모드로 변신 다시 시켜주세요. 팔 뽑고.
그 다음 얼굴 위로 올리고, 맞죠? 근데 재율아 가운데 와서 해주면 안 되나요?
가운데?
여기 와서 해주세요. 그렇지.
다 빼주세요. 이거 호랑이 변신한 게 아니야.
호랑이로 변신하는 게 아니고, 아, 팔, 또 하나의 팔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발을 조금만 빼네요. 맞죠?
네, 이렇게 해서 합체!
혹시 또 힘이 부족한가요?
네, 부족해요.
일로 오세요. 자, 여기를, 자, 김재율 같이 하나, 둘, 셋, 으짜.
나는 조금 아빠가 많이.
아빠가 힘을 많이 썼어요?
네.
그래서 힘들어요. 괜찮아졌다. 이제 다시 마지막 다리를 만들어 주세요. 우리 다리를 다 변신한 다음에 한 번에 다리에 합체할까요?
네.
좋은 생각.
이번엔 초록색 타올라를 할 거예요. 시작.
타올라요?
네.
오케이.
이렇게 다리를 저어서 또 저어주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딸깍 붙여주고, 이렇게 넣어서 또 저어주고,
또 접어주고.
이렇게 해서 딸깍 또, 네.
아, 딸깍 해줘야 돼요.
이 얼굴도 이렇게 숨겨주고, 네.
얼굴도 숨겼어요.
더 잘, 얼굴 이렇게 숨겨주고, 그리고 다리 또 접어서 또 저어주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 딸깍
한 바퀴 돌려서 딸깍.
접어서 또 저어주고, 한 바퀴 돌려서 딸깍. 그 다음에 네.
오, 자동차가 됐네요.
이건 멋진 스포츠카예요.
아, 멋진 스포츠카예요.
네. 얼굴 꺼줘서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범퍼를 열어주세요.
아, 범퍼를 열어주세요.
네, 이거는 네.
그럼 이제 다리가 될 준비가 다 됐나요? 그럼 올려주세요, 위로.
그
초록색 올려주세요, 재율아. 그렇지. 자, 이렇게 다리가 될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놔두고,
다음에 스토버를 로봇 자동차 변신하고, 그 다음에 팔, 다리를 변신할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뿔을 이렇게 내려주고 파우더를 넣어서 이렇게 숨겨주고, 이거 어쩌졌죠?
네. 얼굴이 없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주고, 저어서 또 저어서, 떼고,
딸깍.
이렇게 저어서 또 저고, 한 바퀴 돌아서
재율아, 위에 올려서 해주세요. 안 보여요. 그렇지.
힘을 맞춰서 떼고, 그리고 저도 또 저주고, 한 바퀴 돌려서 딸깍. 그 다음에
한 바퀴 돌려서 딸깍.
이렇게 해서 꼬리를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아, 꼬리를 숨겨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세요. 아, 자동차가 됐네요.
다리를 변신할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이 얼굴을 꺼내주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얼굴을 꺼내야 돼요? 얼굴을 꺼내고 다리를 앞으로 쭉 빼야 되네요.
네, 그 다음에 더 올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문을 닫고. 아, 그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범퍼를 또 열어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발이 됐죠.
오! 우와, 그럼 이제 다리 모양이 됐네요.
네, 그 다음에 발이 합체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위에서 합체합시다. 여기 위에서, 재율아.
그래서
위에서 합체합시다. 다리 위로 올려주세요. 그렇지. 그것도 올려주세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을까요? 아, 그렇게 다리를 빨간색만 남기고 접어주는 거예요. 자, 빨간색을 여기에다가 아빠 좀 잡아줄게.
빨간색.
딸깍. 그 다음에 여기도 딸깍. 우와! 그럼 혹시 사파리 세이버가 다 로보트로 변신된 건가요?
아니요.
뭐가 필요해요? 아, 그 무기가 필요한 거예요?
네, 무기는 이렇게 손에다 꼽아줄 거예요.
네. 아, 손에다 꽂았고 이것도 꽂았어요. 우와, 그러면 사파리 세이버 변신 끝인가요?
네.
우와, 김재율 사파리 세이버 한번 들어주세요. 멋지게 들어주세요, 김재율. 우와. 자, 김재율 이제 끝낼까요?
네.
자, 너는 누구였어요?
제제제제 제제제.
재잘재잘 재재재 누구지?
카봇대장.
자, 인사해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